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삼백칠십칠 번째 역대하 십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낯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 일을 듣고 여로보암이 애굽에서부터 돌아오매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삼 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원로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이 백성을 후대하여 기쁘게 하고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은 원로들이 가르치는 것을 버리고 그 앞에 모시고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이 백성에게 어떻게 대답하도록 권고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함께 자라난 젊은 신하들이 왕께 말하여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가 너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하리라 하소서 하였더라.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대답할세 르호보암이 원로들의 가르침을 버리고 젊은 신하들의 가르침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가죽 채찍으로 너희를 치셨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하여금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이르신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의 말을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을 돌보라 하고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하도람을 보냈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역대하 십 장 시 왕국의 분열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을 피해 이집트에서 살던 여로보암이 르호보암을 만나네 선왕이 무거운 짐을 지었으니 그 짐을 가볍게 해달라. 르호보암은 그 요청을 무시하네 솔로몬보다 무거운 짐 지우고 채찍을 휘두를 것이다. 그는 젊은 참모들의 말을 따르네. 다윗 왕과 아무 상관없다. 요청을 무시하니 우리끼리 살자. 다윗 자손은 잘 먹고 잘 살아라. 백성은 분개하며 돌아가네. 부역 감독관으로 보낸 하도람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목숨을 잃네. 르호보암은 허둥지둥 도망치고 북쪽 지파들은 다윗 왕조를 떠나네. 솔로몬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됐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나라는 남북으로 분열합니다. 사울 왕, 다윗 왕, 솔로몬 왕, 이 삼 대 왕 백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은 한 왕국이었지만 이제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나뉘게 됩니다. 오래 과중한 부담에 시달렸던 백성들은 르호보암에게 세금과 부역의 과중한 그, 어, 세금들을 경감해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런데 이 르호보암 왕은 어리석게도 이 백성들의 요청을 거부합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그 북왕국은 여로보암을 세워서 그들은 한 나라를 세우고 나라가 분열하게 됩니다. 지혜로운 왕 솔로몬은 나라를 처음엔 잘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생활이 화려해지고 잘 살게 되어진 그 나라에 세금을 많이 걷어들이려고 하자 백성들은 살아가기가 힘들게 됩니다. 이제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는데 세금을 좀 적게 걷어달라고 여로보암이 찾아와서 요구하죠. 그런데 이 르호보암은 젊은이들의 조언에 따라 더 포악한 왕이 되고 맙니다. 포악한 말로 그렇게 결정한 일에 좋은 결과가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어떤 결정을 할 때 화가 나서 하는 결정들은 그 일이 참 그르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화가 날 때 그 화를 빨리 풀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바른 결정을 해야 될 것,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좋은 조언이 우리에게 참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또한 나쁜 조언들이 또 있습니다. 오늘 이 르호보암 왕에게 젊은이들이 조언한 것은 참 나라가 망하게 되죠. 악한 조언으로 인해서 르호보암 그도 참 불행하게 됐지만 이스라엘 나라도 남북으로 갈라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좋은 말을 항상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고 또 좋은 조언을 해주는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항상 예, 가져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유유상종한다라고 하죠. 서로 끼리끼리 모여서 살게 되어져 있습니다. 좋은 조언을 해주는 사람을 잘 만나야 그 앞길이 형통해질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것, 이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은 성령의 역사로 서로 화평을 누리고 함께 은혜를 나누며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나쁜 조언을 한 그 배경에는 사탄 원수 마귀의 그 모습이 그곳에 나타납니다. 마귀의 특성은 욕심내고 또 살인하고 거짓말하는 그런 모습이 드러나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성도답게 욕심도 내지 말고 또 함께 더불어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서로의 좋은 관계, 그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지면 우리의 앞날은 참으로 평안과 형통하게 될 것입니다.
거짓말을 일삼는 사람들과는 멀리해야 됩니다. 서로 진실한 사람들을 만나 함께 예, 기도하며 함께 서로를 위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그 일을 잘 극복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왕국의 분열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삶도 우리의 가정도 이렇게 예, 상대방을 배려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면 분열될 수 있다는 것. 이것을 잘 마음에 새겨 상대방에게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서로를 위하는 그런 사랑의 모습으로 살아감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그런 능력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역대하 십 장 솔로몬 왕 피하여서 우리 함께 부릅니다. 솔로몬 왕 피하여서 애굽 가서 살다가 아비 죽은 소식 듣고 여로보암 왔구나. 백성들은 새 왕에게 세금 주려 달라네. 르호보암 생각 끝에 사흘 후에 오라네. 원로들과 상의하니 깎아주라 하누나 젊은 친구 측근들은 얕보이면 안 돼요. 부왕께서 지은 멍에 무겁다고 난리니 나는 채찍 전갈로서 너희 다스리리라. 여로보암 지지하는 이스라엘 열지파 다윗 왕과 상관없다 우리 무시 말아라. 실망하고 돌아가서 여로보암 독립해 새 나라를 세웠으니 이스라엘 나라네. 유다 나라 르호보암 부여판을 보내니 북남북의 무역권을 쳐죽이고 말았네. 르호보암 술에 동여 목숨 겨우 건지니 통일왕국 유다 나라 남북으로 갈렸네. 우리가 정직하게 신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 자신이 신실하면 더러움과 추악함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진실한 삶을 살아가면 우리의 삶의 자리가 서로 사랑하고 아끼며 존중하며 살 수 있습니다. 이 말씀 오늘도 기억하며 깊이 생각하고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연약하고 부재하고 악하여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삶이 주 앞에 자유를 드러냅니다. 지혜로운 왕 솔로몬은 이제 세상을 떠나는데 그가 처음에는 나라를 잘 다스렸지만 나중에는 부귀와 명예, 영화로움 일로 인하여 방탕하게 되고 생활은 화려해졌지만 백성들은 힘들어지고 맙니다. 솔로몬이 죽고 나서 르호보암 그의 아들이 왕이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은 젊은이들의 조언에 따라 포악한 결정을 하고 나라는 이제 악한 그 일로 인하여서 그 나라는 둘로 분열되고 어려움에 처하고 맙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위험하십니다. 자칫 이렇게 혈기와 감정과 악함으로 상대방을 무시하고 상대방을 억누름으로 발생하는 많은 분열의 어려움을 주여 펴하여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존중하며 그래서 떨어진 사랑을 삼아 주시옵소서. 주여.